일본 제국주의 찬양 건축물로 다음 동영상은 팔십팔 서울올림픽 주경기장을 올릴 테니 대한민국 국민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대한민국 사회의 완전한 친일 청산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 분들께 적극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천재 건축가이자 대한민국 뉴페이스 정치가 백창하. 한국 사회 속 일본 제국주의 찬양 건축물 일 편. 여의도 국회의사당 외곽 석재기둥 전체 디자인은 그리스 파르테논 신전 회랑 외부 복도 기둥 배열을 그대로 모방하였다. 좌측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진 속 파르테논 신전 평면도 및 정면도의 붉게 칠한 기둥 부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세 번째 사진 속 여의도 국회의사당 회랑 기둥 배열은 파르테논 신전을 모방하여 디자인했다. 또한 여의도 국회의사당 외곽 석재 기둥 전체 디자인은 조선시대 경회루 배흘림 사각 기둥을 모방하였다. 좌측에 있는 경회루 전경사진의 저층부 역시 파르테논 신전처럼 여덟 개 기둥이 배열되어 있다. 두 번째 사진 속 경회루 배흘림 사각 기둥은 건축물의 모든 하중을 받아주는 구조 역할을 하기 위해 사용되었다. 하지만 세 번째 여의도 국회의사당 배흘림 사각 기둥은 건축물 하중의 구조적 역할과 전혀 상관없는 일장기 지붕을 단순하게 받쳐주는 장식품 용도로 사용되었다. 실제 이 배흘림 사각 기둥은 단순한 디자인 역할만 할 뿐 철거해도 일장기 지붕의 여의도 국회의사당 건축물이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이것은 곧 일제시대 일본과 마찬가지로 현재의 대한민국도 일본인은 일 등 시민, 한국인은 이 등 시민이란 역사적 의미와 국권을 상실한 조선이 일본 식민지가 된 한일합병처럼 친일파 군부가 장악한 한국 사회는 일본 아래에 있다는 일본 제국주의 찬양 디자인이다. 물론 일본의 제국주의 문화가 서양의 제국주의 문화보다 더 뛰어남을 표현한 것이다. 여의도 국회의사당 입면 기둥 및 실내 조명 의미는 다음과 같다. 먼저 여의도 국회의사당 정면과 배면의 여덟 개 외곽 기둥과 총 스물네 개의 외곽 기둥은 대한민국 팔도강산과 대한민국 사계절을 이십사 절기로 나눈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본회의장과 예결위 회의장에 각각 설치된 삼백육십오 개의 조명은 지붕 위 일장기로 표현된 일본이 일 년 내내 대한민국을 훤히 비춰주며 대한민국 팔도강산을 영원히 지배한다는 의미를 담은 것이다. 그리고 여의도 국회의사당 실내 중앙 원형홀 대리석 바닥은 석굴암의 천장 모자이크 무늬와 조선시대 띠문 및 경복궁 근정전 꽃살 무늬를 모방한 것이다. 결국 지붕의 일장기가 사계절 내내 비추는 조명으로 표현된 일본 문화가 대리석 바닥으로 표현된 한국 문화보다 훨씬 더 우수함을 천장재와 바닥재로 나눠 표현한 것이다.
여의도 국회의사당 원형돔 디자인은 로마제국 판테온 신전 로툰다 원형돔을 모방했다. 좌측 위 사진은 건축물 실내로 태양빛이 쏟아져 들어오는 판테온 신전 로툰다 원형돔 내부 모습이다. 좌측 아래 사진은 태양빛이 건축물 내부를 어떤 식으로 밝게 비춰주는지 알 수 있는 판테온 신전 로툰다 원형돔 전체 단면도이다. 그래서 친일파들이 남북통일이 되었을 때를 대비하여 쌍둥이 회의장을 만들었고 상원은 본회의장, 하원은 예결위 회의장으로 사용하기 위해 만든 것이다. 이것은 미국처럼 상원과 하원으로 구성한 양원제의 통일한국 국회도 일본 정부와 정치인들이 친일파들을 이용하여 지배하겠다는 의미다. 대한민국 예결위는 대한민국의 한 해 예산을 심의하고 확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일제강점기 일본의 두 가지 식민지 정책이었던 인건비와 관련된 쌀값을 낮추기 위한 토지조사 사업과 상공업 분야의 자본주의가 조선에서 발달하지 못하게 만든 회사령처럼 대한민국 정계, 재계, 언론계, 역사학계 등을 완전히 장악한 친일파가 그들의 권력과 기득권을 끊임없이 유지하기 위해 일본을 먹여 살려주고 있다. 그러므로 일제강점기부터 지금까지 대한민국 경제의 심각한 대일무역 적자는 이렇게 다 이유가 있었고 지금까지 해결되지 않은 위안부 문제와 독도 문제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었다. 그러므로 이러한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 친일파들을 대한민국 전국민이 나서서 완전히 제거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되면 일본 경제는 백 퍼센트 한국 때문에 침몰하여 회생 불가능해진다. 여의도 국회의사당 원형돔 디자인은 일제강점기 조선총독부 원형돔도 모방했다. 또한 우측 사진 속 일자 건축 평면 형태로 지어진 일제강점기 조선총독부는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대한민국 제헌 국회의사당으로도 사용되었다. 우측 상단의 조선총독부 및 제헌 국회의사당 원형돔과 하단의 여의도 국회의사당 원형돔 사진을 보면 서로가 닮은 꼴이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다. 이것은 조선시대에 태어난 부모와 대한민국에 태어난 자식이 유전적으로 닮은 것과 같다. 여의도 국회의사당 일장기 지붕 디자인은 일장기 색상과 규격인 황금비를 모방하여 적용했다. 원형돔이 없는 좌측 상단 사진의 여의도 국회의사당 기본 설계안에서 하단 사진의 여의도 국회의사당 변경 확정안으로 박정희 대통령에 의해 최종 결정되었다. 물론 이 당시 국회의사당 지붕은 우측 하단의 사진처럼 빨간색 구리 지붕이었으나 몇 년 못 가 산화되어 지금의 남색 원형돔 지붕이 되었다. 지붕색이 변하는 이 문제로 정치권의 불만이 엄청 많았으며 건축가들이 정치인들에게 구리의 속성을 설명하는데 애를 많이 먹었다고 한다. 가운데 상하단 사진처럼 황금비가 적용된 일장기 색상과 규격은 국기 길이가 폭이 삼분의 이이며 붉은 원 직경은 길이의 오분의 삼이다.
그러므로 우측 상단 사진처럼 여의도 국회의사당 위에 일장기를 덮어 씌워보면 여의도 국회의사당 건축 평면이 일장기 규격과 일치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것은 물 위에 떠있는 태양, 즉 일출을 뜻하는 것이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지금의 일본 경제처럼 친일파들의 의도와는 다르게 태양이 파랗게 식어가는 일몰 시간이 다 되어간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반드시 깨달아야 할 대한민국 역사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경제도 일본 경제와 닮은 꼴이기 때문이다. 한국 사회에서 반드시 철거해야 할 일본 제국주의 찬양 건축물 여의도 국회의사당 후기. 일. 여의도 국회의사당을 바라보고 있으면 계속해서 내 머릿속엔 왠지 일장기가 떠올랐다. 그 이유는 어린 시절 대학 건축과를 다닐 때 여의도 국회의사당의 지붕 재질이 빨간색을 띠는 구리가 산화되어 지금의 남색 지붕으로 변색되었다는 사전적 건축 지식이 건축학과장 담임 교수님이었던 김창원을 통해 배웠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의도 국회의사당의 지붕 평면은 백 퍼센트 일장기다라는 가설을 제일 먼저 세운 후 다음과 네이버, 구글 지도를 살펴보았다. 그러나 여의도 국회의사당 주변 전부가 건축물 형태를 전혀 알아볼 수 없는 군사지역처럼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었다. 그래서 여의도 국회의사당 건축물 평면 사진을 네이버에서 이를 잡듯 찾은 결과 여의도 국회의사당 평면이 표기가 된 건물 배치도를 힘들게 찾을 수 있었고 여의도 국회의사당 건축 평면은 곧 일장기라는 내 가설을 증명할 수 있었다. 그리고 나서 이러한 국가 비리를 나라 사랑하는 애국심으로 목숨 걸고 이천십육 년부터 인스타그램, 네이버 블로그, 카톡, 페이스북 등을 이용하여 국민들에게 알렸다. 또한 이천십칠 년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청와대 앞 봉황분수대 앞에서 친일 건축물에 관한 대형 병풍 칼라 판넬을 만들어 전시를 하며 대한민국 국민들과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알렸다. 그 결과 네이버, 다음, 구글에서 여의도 국회의사당 위성사진 및 지도를 일반 국민들에게 공개하는 서비스를 시작했다. 여의도 국회의사당 건축 설계를 담당한 김중업, 이광로, 김정수, 안영배 네 명의 건축가는 자신의 작품 목록에서 여의도 국회의사당을 지워버렸다고 한다. 왜 그래야만 했을까? 그러므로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오마이뉴스 박정희 한마디에 기형이 된 국회의사당에 실린 글을 일부 인용하여 올린다. 천구백칠십오 년 구월 일일 완공된 여의도 국회의사당은 화강석으로 지은 건물로 열주를 두르고 거대한 돔을 얹은 건물이다. 지하 이 층, 지상 육 층, 총 팔 층으로 지었다. 여의도 국회의사당 건물 외부에는 스물네 개 기둥이 있고 본회의장에는 삼백육십오 개의 조명이 있다. 팔도의 국민을 일 년 이십사 절기 삼백육십오 일 내내 생각하라는 의미라고 한다.
국회의사당에 담긴 의미를 국회의원들이 되새기면서 행동하는지는 의문스럽지만 말이다. 국회의사당 건립에 들어간 백삼십오억 원은 한 해 정부 예산의 십 퍼센트에 달하는 막대한 금액이었다. 건립 당시 국회의사당은 동양 최대 규모 의사당으로 지었다. 시민의 뜻을 대변하는 것이 동양 최대라면 좋으련만 건물 크기만 동양 최대였다. 외벽의 스물네 개 기둥은 지붕을 떠받치기 위한 구조가 아닌 장식을 위한 기둥이다. 스물네 개 기둥을 없애도 의사당 지붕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뜻이다. 국회의사당 기둥은 높이만 삼십이 점 오 미터에 이른다. 지름이 오십 미터, 높이 이십 미터에 달하는 푸른색 돔은 원래 구릿빛 붉은색이었다. 녹이 슬면서 돔은 지금과 같은 색깔이 되었다. 원래 설계에는 돔이 없는 구조였다. 뽀대나는 건물을 원한 여러 국회의원의 요구로 열주가 늘어서고 돔이 함께 얹힌 이상한 건물이 되었다. 국회의사당 설계에 참여한 서울대 이광로 교수의 회고다. 기본 설계가 완성된 상태에서 외국 시찰을 다녀온 국회운영위원들이 돔구조물을 덧대라고 주문했다. 왜 외국 의사당들은 돔이 있는데 우리 설계에는 없느냐는 것이었다. 나와 김정수, 김중업, 안영배로 구성된 설계위원단은 그렇게 하려면 설계를 다시 해야 한다며 완곡히 거부했다. 그러자 운영위원들은 시간이 없으면 그냥 기본 설계안에 돔만 붙이라고 했고 결국 돔을 얹은 설계안을 내놓게 됐다. 이것이 무게 천 톤에 달하는 돔이 의사당 지붕에 얹힌 사연이다. 시민들은 돔 바로 아래 위치한 공간이 본회의장일 거라 생각하는데 돔 아래에는 로텐더홀이라고 불리는 중앙홀이 있다. 건축용어로 원형 건물을 뜻하는 로툰다를 국회가 로텐더홀로 이상하게 부른다는 비판도 있다. 반원형의 본회의장은 중앙홀을 중심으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예결위 회의장과 마주보고 있다. 본회의장이 국회의사당 건물의 절반만 차지하는 것은 통일을 대비해서 양원제를 염두에 두고 설계했기 때문이다. 본회의장 건너편의 예결위 회의장 역시 반원형이다. 미국이나 영국처럼 양원제라면 상원과 하원이 각각 사용했을 것이다. 국회의사당은 겉으로 보이는 건물의 중심, 돔과 건물 쓰임상의 중심, 본회의장이 일치하지 않는 구조다. 한국 정치의 난맥상이 국회의사당 건물에도 그대로 반영된 셈이다. 국회의사당의 스물네 개 기둥과 마찬가지로 돔은 기능적 필요가 아니라 장식적 요구로 얹혔다. 미국의 건축가 루이스 설리반은 이런 말을 남겼다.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국회의사당의 형태는 의정활동이라는 의회 본연의 기능보다 장식적 기능에 충실하다. 삼. 앞에 언급한 국회의사당의 형태는 의정활동이라는 의회 본연의 기능보다 장식적 기능에 충실하다는 뜻은 친일파들 후손들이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 대한민국 사회와 정치권은 한낱 일본 정부의 충실한 꼭두각시 장식품에 불과하다는 의미일 것이다.
그러므로 제국주의 일본을 태양처럼 떠받들며 우상시한 대한민국 여의도 국회의사당 디자인은 천구백십 년 국권 피탈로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팔일오 광복까지 삼십오 년간 한반도에 대한 식민 통치 및 수탈기관인 조선총독부 일자 평면 형태와 그 의미가 똑같다 할 수 있으며, 조선시대 및 일제강점기 이후 개국한 대한민국도 제국주의 일본에 백 퍼센트 충성하는 친일파들이 한국 사회에서 여전히 사회지배층 기득권 세력을 형성하며 통치하고 있다는 것을 여의도 국회의사당 건축물 디자인으로 백 퍼센트 보여주는 것이다. 일제 식민지의 우상이었던 위의 조선총독부 건축물 일자 평면 형태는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김영삼 대통령이 첨탑을 가장 먼저 제거하며 완전 철거했다. 그러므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한국 사회에서 대대적인 친일파 제거 새나라 운동을 지금이라도 가장 먼저 시작해야 하지 않을까요? 일본 제국주의 찬양 건축물로 다음 동영상은 팔팔 서울올림픽 주경기장을 올릴 테니 대한민국 국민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대한민국 사회의 완전한 친일 청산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 분들께 적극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천재 건축가이자 대한민국 뉴페이스 정치가 백창하.